근데 램램님이 지킨다는 사람들 다 죽는 것 같아.
맞아.
진짜로.
지켜주지 마.
이번에는 그러면은 오케이, 초홍님 한번.
아, 안돼.
이초홍 유튜브.
이젠 지누 지켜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그럼 다음 판 가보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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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싶어.
Nope. Nope.
아나.
Nope. Nope.
뭐야, 벌써?
나 방금 봤는데?
나 방금 김진우랑 나랑 솔빈님이랑 이렇게 세 명이서 통신실 X자로 지나갔는데 나 통신실 잠깐 들어갔다 오니까 죽어있더라고.
정답 감블러.
딩동댕.
어? 어?
어? 아니 나 근데 이게 나 벤트 탈라 그랬는데 신고를 눌러버렸지 뭐야.
아니 이게 속도가 어? 나올 수가 없어요. 방금 전에 붙어있었거든요.
나도 방금 봤어, 솔빈님.
어라?
어?
와.
아니 실화야? 아니지? 뭐야?
저 근데 진짜 별건 아니고 그냥 감정에 호소해서 한번 하, 아무나 그냥 선무당으로 죽여봐도 되나요?
오, 네.
다름이 아니라 아까 전에 그 일 라운드에 솔빈님 죽고 사람 모였잖아요. 리포트 떠서.
네.
근데 저 그때 무기고에서 총 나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 닫히고 제 옆에 머사님 있었거든요? 그냥 무서웠던 그 감정 때문에 혹시 머사님이 저를 죽이려고 했던 건 아니겠지만.
아.
이게 아니 선생님들?
네.
죽이세요 그냥.
근데 머사야, 네가 impostor여도 이번 판은 가망이 없으니까 일단 죽어봐.
impostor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얘기하는
아...
아니면은 제가 머사님의 억울함, 이 억울함을 만든 사람을 제가 찾아서 죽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마녀사냥.
와 단합력 뭐냐고. 과연? <laughs> 시민이었습니다. 시민이었고요. 아 뭐야, 여기 아니네? 응?
머사님은 마음 편안하시겠다.
대신 죽여버리셨는데 누가?
복수를 해줬어.
<laughs> 일단 의무실인데.
일단은 저는 둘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나양 언니 아니면 램램? 램램이가 의심가는 이유, 우리 시야에서 한 번도 보인 적이 없어서.
저는 램램님이라고 생각함. 이게 나나양님은 제가 씨씨티비에 계속 서 있었던 거 보셨죠?
네.
내가 되게 오래 서 있었단 말이야. 근데 죽일 거면 진작 죽일 수 있었던 상황이었기도 했는데 내가 마제 오빠 마지막으로 본 게 화물실이었어.
응.
램램님이 거기 지나가는 걸 난 봤고, 그리고 의무실에서 이쪽 넘어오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응.
왜 죽였어?
왜 죽였죠?
아니야. 아니, 아니 저는 화물실이랑 의무실에 지금 계속 있었다고 하셨잖아요.
변명해봐.
화물실을 안 갔어요 그러면?
음.
저는 화물실 안 갔죠.
그러면 램램님이시네요. 제가 씨씨티비로 램램님 내려온 거 방금 봤는데.
아니 그걸 봤다고요?
음.
마제 오빠랑 같이 지나가는 걸 봤는데 그거를.
아 씨씨티비 도대체 왜 있는 거야 이거. 씨씨티비 그냥 박살내야겠어 이거.
바보, 바보.
아 이거 impostor가 나밖에 없어 가지고 뭔가 너무
맞아, 맞아.
아 맞지 맞지. 근데 많이
불안해요.
이 판은 힘들었을 거야, impostor 하는 할 때.
죽이셨네 그 사이에. 맞아. 이미 두 명이나 죽였네.
지누 죽였죠?
와, 진우, 진, 지누님 죽였죠?
아 지누 지누 내가 죽였어.
<laughs>
저봐, 저봐, 저봐.
아가.
아?
아니 근데 지누를 죽여야 인포가 이길 확률이 와, 확 높아져.
어 그 죽이면 나 의심받을까 봐 안 죽일라 했는데
진우님 잘 죽였어요.
<laughs> 아.
근데 램램님이 지킨다는 사람들 다 죽는 것 같아. <laughs> 진짜로.
맞아. 지켜주지 마.
이번에는 그러면은 오케이 초홍님 한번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 안 돼!
오케이, 그러면 이번 판 초홍님이 죽는 걸로 하고 다음 게임
아이고, 이번에는.
안 돼!
시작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안 돼! impostor가 아니야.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아, 안 돼! 살고 싶다 말해. 아, 진짜 아니지? 아, 진짜 아니지? 아, 진짜, 아, 진짜 아니지? 아, 아 진짜 아니잖아! 안 돼! 아, 진짜 너무 슬퍼. 나나양님 대신 좀 안아줘, 빨리. <laughs> 안 돼. <laughs> 램램, 꼴 좋다.
응?
와, 이 판 좀 빠르네.
뭐야?
우와, 뭐야.
두 명이야 벌써?
진짜 죽었어, 쭈쭈쭈님.
아, 아니, 아.
그러네.
와, 지켜준 다음에 같이 죽었어.
어디?
오면서 램램님 만났어?
아니, 나 못 봤어.
못 봤어?
응.
그럴 리가 없는데.
어디서
바로 걸리나?
왜냐면은 나랑 램램님이랑 같이 있다가 누나 오기 직전에 램램님은 화물실 방향으로 갔고 누나가 내려오면서 전기실 쪽으로 돌아왔거든.
응.
그러면 누나가 램램님을 못 볼 수가 없지.
어, 나 램램 못 봤는데?
왜냐면 불 꺼지기 전에 누나가 전기실에 도착을 했으니까 누나가 못 볼 확률은 전혀 없지.
응.
원한을 풀어줘.
근데 못 봤는데 어떡해?
못 봤을 리가 없지. 못 본 거면은 누나가 램램님을 못 봐, 못 보게 만들려고 누나가 이제 그 반, 반갈죽을 했다던가?
아니야, 못 봤어. 진짜 못 봤어, 나.
아니 내가 어느 정도면 불 꺼진 상태로 찾은 건데 불이 꺼져도 밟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외길에 있었거든?
근데 나는 못 봤어.
근데 내가 볼 때 외길이었으면은 못 본 게 잘못 아니야?
맞지? 맞지?
외길이니까?
그러면은 일단 좀 더 즐겨봐요 저희.
안 돼! 안 돼, 목 달아.
아님 말고.
너무 슬퍼. 쭈쭈쭈는 행복할 수 없어. 아니 근데 크로니 확실히 재밌긴 해. 인포할 때 갈통되거든요? 저 그래서 인포를 못함.
뭐예요?
나 강지 같아.
골라.
나 강지 같아. 강지가 죽이고 튀어 튀고 튀어간 것 같아.
어?
왜요?
마재님하고 강지랑 가는 거 같이 봤는데 쫓아가다가 놓쳐서 전기 고장나서 전기 그 고치러 갔는데 마재님 죽어 있었어.
<gasps>
뭔 소리예요, 언니? 저 무기고에서 빠꾸 해가지고 다시 화물실 쪽에 있는데요, 저?
강지가 죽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약간 특정 한 사람한테 의심을 품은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요, 지금? 김진우나 리타 누님이나.
그렇긴 해.
어.
감정적인 살인인 것 같은데 이거.
어, 나도 우발적인 살인인 것 같아.
어, 아니, 아니, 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억울한 게 그 알리바이가 너무 딱딱 맞아서 그렇지, 저 진짜 아님.
추정을 시키는 거지. 그치? 알리바이가 딱딱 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유가 있는 것
어.
아니, 근데 그렇게 딱딱 맞지도 않아요, 사실.
같은데.
마재님이랑 있다가, 네, 그,
근데 마재님이 죽었네.
뭐.
아니, 그러니까 가려고 했는데 모르고 벤트를 눌러버려서 이제 들어가서 이제 보아, 봐가지고 이제 존나 뛰어가더라고요.
어. 아, 그래서 오케이, 그랬구나. 오케이.
<laughs> 뒷목 잡았지, 그냥.
오케이.
아, 씨.
이제 실토를 하는군.
아, 쏘리, 쏘리.
음.
<gasps>
머사님입니다. 이상입니다.
감블러님이 벤트 타는 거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체리 인사. 꾸벅꾸벅. 저 아닙니다.
나나양님, 저는 한 가지밖에 말 못하겠어요.
저 아니에요.
뭐죠?
감블러님이 죽이고 바로 신고했어요. 여기까지.
근데 정황상 아까 그 마재님 죽을 때도 음, 그 시간 그거 보니까 감블러님이 약간 계속 죽이자마자 바로 신고를 누르는 그런 징크스가 있...
아니, 들어보세요, 나나양님. 제가 만약에 impostor였으면 마재님을, 아니 진짜 억울하네.
어, 인정하신 겁니까? 아, 모르겠어. 아, 모르겠다. 근데 내 생각에는 감블러인 것 같아.
아!
그치? 아니 내가 아니라니까?
<laughs> 이봐, 이봐, 이봐.
아니 내 의견이 맞다고 하는 건 줄 알았어.
아,
<laughs>
나나양님, 전 딱 한마디 하겠습니다. 감블러님이 죽였어요.
방금 말한 거 두 마디예요. 그리고 저렇게 사람이 말을, 아니 사람이 말을 한 거를 못 지키는데.
<laughs> 제 심장이 가는 데 선택하면 되겠습니까?
예.
두 표가 있다면 둘 다 찍었을 거예요. 한
그럼 넘어가잖아요.
아니 우리 둘이 합치면 두 표야, 나나양. 그래서 머사님을 찍으면 돼.
알았어, 찍을게.
그래, 이제 내 말을 듣는군. 아니 바보야, 내가 아니라고.
아니, 강지까지 쳐내면서 그렇게 자신의 결백을 주장해? 이 사이코패스야.
언니 최고, 진짜.
사이코패스라뇨.
언니.
아, 내 원한을 풀어주지 못해.
은혜형 최고.
난 시민인데 사이코패스 소리까지 들어야 돼.
아니,
나 억울하면 어떡하라고.
아!
애초에.
모두 가운데 비켜주세요.
저, 우리
나나양님 입장하십니다.
이게 무사님, 감블러야 미안하다야.
와!
<laughs> 내가
나나양님 오셨습니다.
어, 뭐야, 게임 터졌다.
네네양 최고.
와!
안 돼.
아, 난 근데 나나양이 끝까지 돌리는 줄 알았다?
좋습니다.
근데 진짜
아.
나도, 나도
돌리던 거였어.
나도
나는 내가 너를 돌린다고 생각했는데.
조리돌림인 줄 알았어. 어, 나, 나 조리돌림인 줄 알았어.
<laughs>
나 돌리는 줄 알았어.